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는 동행튜브의 한국 자생춘란을 재배하고 있는 예, 난실입니다. 아, 이 농장에 에, 제가 입점하여 어, 난을 재배하고 있는데 에, 약 사백오십에서 오백 분 정도 되는 에, 난을 에, 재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에, 장수에서 산채된 원명을 소개해드리고 어, 이제 가을 분갈이철에 어떻게 분갈이를 하고 또 어, 포기 나누기 분촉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잠시 이 난초를 대상으로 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난초는 이 원명으로 어, 꽃을 달기 위해서 어, 분촉을 하지 않고 어, 여러 촉을 한 화분에서 어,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금년 팔월 화분화 시기에 에, 꽃을 어, 달 줄 알고 미리 수태를 씌우고 어, 망을 씌워서 꽃 관리를 했습니다마는 오늘 에, 수태를 제거하고 에, 꽃의 에, 여부를 확인해 보니까 어, 꽃을 달지를 못했네요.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니까 어, 신화를 말하자면 새촉을 많이 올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새촉을 많이 올리는 바람에 에, 그 세력이 분산이 되어서 어, 모촉에서 어, 꽃을 달지 못하고 어, 신화를 어, 키웠던 것 같습니다. 어, 자세히 보니까 어, 신화가 아, 바로 요것도 신화고요. 그 다음에 요촉도 어, 신화입니다. 아, 그래서 어, 신화가 아, 많이 달렸습니다. 아, 한 네 촉 정도의 신화가 아, 달린 것 같습니다. 예, 모촉이 한 일곱 촉 정도 되는데 벌부도 잘 연그럽고 어, 건실하게 잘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 모촉들이 꽃을 달지 못하고 어, 신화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화분화 시기에 예, 신화를 달음으로 인해서 어, 올해는 예, 꽃을 볼 수가 없겠네요. 어, 팔월에 꽃눈을 달고 관리를 잘하면 예, 삼월 달에 개화 시기에 원명의 꽃이 예, 잘 피울 것인데 예, 팔월 달에 화분화 시기에 꽃을 달지 못했기 때문에, 예, 이 난초는, 예, 내년 팔월에 다시 한번, 예, 이제 꽃 화분화 시기에, 예, 꽃을 유도해 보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꽃을 유도해 보기 위해서는, 예, 지금 가을 분갈이 시기에, 예, 어떻게, 예, 이것을 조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봅니다. 촉수가 많다고 해서, 어, 꽃을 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많은 시간 동안 배양을 해본 결과, 예, 꽃을 달 수 있는, 예, 촉수의 수가, 아, 뭐, 어, 어, 장수가 다섯 장 이상이 되고 벌브가 잘 연글었을 때는, 예, 신화를 달지 않고 한 촉에서도 꽃을 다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예, 그러나, 아, 그것은 너무, 어, 그 난초에 대한, 예, 그 세력을, 에, 빼앗기 때문에 다 잘못하면 신화를 못 달고 고사할 수가 있어서 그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지요. 생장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 세 촉 이상, 에, 구촉으로서 벌브가 잘, 에, 이제, 에, 있고 연글어서 거기서 이제 꽃을, 에, 달게 되는 것입니다. 에, 그런데, 에, 지금 현재 꽃을 달 수 있는, 에, 조건은 다 갖추어졌는데, 에, 지나치게 신화를, 에, 구촉에서 다 각자 하나씩 달기 때문에, 에, 꽃을 달지 못했습니다. 에, 제가 지금 원명이, 에, 우리 난실에서, 어, 명명하신 분, 대구에서 명명하신 그, 어, 어, 분을 통해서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어, 난초를, 에, 이제 촉수를 올려가면서 배양하고 있습니다. 이 난초도, 어, 원명입니다. 난초들도, 어, 다 원명입니다. 예, 분촉을 하고, 어, 또 이렇게 나눠서, 어, 키우고 있는 중이지요. 예, 이것도 다 원명입니다. 난초들도, 어, 다 원명입니다. 어, 원명이지요. 예, 원명의 촉수가, 아, 상당히 많이 번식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분수로 따지면, 에, 뭐 한, 예, 삼십 화분 정도 되고, 촉수로 따지면, 예, 상당히, 예, 숫자가 많습니다. 아, 이것이 다 원명이고요. 또 원명입니다. 어, 이것도 다 원명입니다. 네 화분, 네 화분입니다. 원명, 다 원명입니다. 그래서 촉수는, 예, 상당히, 예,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난들은 이제, 예, 어떤 위험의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어, 분촉을 하고 각자 분해서, 어, 촉수를, 어, 늘리고 배양하고 있습니다만, 예, 이 화분 하나만큼은 꽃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계속 분촉을 하지 않고 금년에, 에, 잘 키워봤습니다만은 신화를 많이 다는 바람에 분촉을, 에, 하지 에, 않은 결과 신화를 많이 달았습니다. 어, 결국은, 예, 금년 신화는, 예, 이제 가을 한 성장 아직도, 어, 한낮에는 삼십 도를 오르내리기 때문에, 에, 예, 성장 시기라고 보고요. 성장 시기에 난초를 과도하게, 에, 분갈이 하면서, 어, 손을 대면 성장이 멈추거나, 아, 스트레스를 받고, 어, 또, 어, 내년 봄에 성장에 장애를 주고 또 여름에, 에, 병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성장기가 끝나고, 어, 이제 시월 중순이 넘어서 십일월 초, 어, 중반, 에, 시기에, 에, 분갈이를 하는 것이, 에, 좋지 않겠나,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에, 너무 빨리 분갈이를 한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고, 에, 난초의 생장 과정을 보고 분갈이를 하는 것이, 에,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신화는, 금년 신화는 다 분촉을 해서 따로, 어, 키우도록 하고요. 에, 구촉이 한 일곱 촉도 되는데 이 구촉만 남겨놓고 내년 화분화 시기를 다시 한번 지켜보고, 에, 꽃을 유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에, 신화에서 꽃을 다는, 다는 경우는, 에, 뭐 거의 없습니다. 보통 이 년, 삼 년 차, 사 년 차에서 꽃을 달고, 에, 그리고, 어, 스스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에, 모촉을, 에, 한 세 촉 이상, 에, 그 분촉하지 말고, 어, 두었다가 꽃을 확인하는 것이, 예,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통 다섯 장 이상의, 에, 구촉이, 예, 세 촉 이상, 에, 이렇게 함께, 에, 붙어 있을 때, 에, 서로 유기적으로, 어, 영양을 공급하고 힘을 주기 때문에, 에, 잘 크고요. 또 꽃도 답니다. 신화가 많으면, 에, 그 신화로 인해서 또 다른 신화를 양산하기 때문에, 에, 촉수만 늘지, 에, 결코 꽃을 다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아, 꽃, 꽃의 수도 많이 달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묵은 촉이 많아야 꽃 수도 많이 달리고, 예, 그 벌브에서 꽃이 하나씩 올라오게 되는 것이지요. 어, 그러므로, 어, 이, 이, 화, 이 화분의 난초는, 이, 이 원명은, 예, 꽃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예, 신화를, 에, 분촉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원명의 아름다운 황화의 모습을, 에, 원판성 어, 황화의 모습을, 진성 황화의 모습을, 에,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에, 그 전시에 몇 번씩 출품을 하셨고 꽃을 여러 분 사셨던, 에, 그 이 박사님을 통해서, 어, 제가 구매를 했기 때문에, 에, 이 난초는, 에, 그 확실한 종자로서, 어, 제가, 아, 번식을 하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출품을, 어, 하거나 또는 이제 구, 어, 판매를 할 경우에는 제가 제 난실에 꽃을 확인하지 않고는 판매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여러 화분 중에 이 화분은 반드시 꽃을 달고 확인하고 난 이후에, 예, 뭐, 어, 판매도 결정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구매를 하고 한 번도 제 난실에서, 어, 원명을, 어, 판매해 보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에, 이 꽃이, 예, 이제, 예, 결정해 주리라고 생각이 되고, 예, 꽃을 달아도, 예, 화색을 잘 발현시켜서, 어, 이 난초의 특성을 살려, 살려서, 예, 꽃을 달아가지고, 예, 두, 두 대 이상, 세 대 정도 꽃을 달아서 전시에 출품을 해가지고, 어, 선을 보이도록 그렇게, 예, 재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난실에, 예, 분갈이철에, 예, 정말, 예, 그, 어, 기구 소독을 잘 하시면서, 어, 분갈이를 하시고요. 예, 혹시나, 아, 모르게, 예, 난초 화분에, 예, 뭐, 어, 근부나 연부가 와 있는 난초를 기구로 그냥 손을 대고 다른 난초를 만지게 되면, 예, 그 병이 전염이 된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꼭 기구 소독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가위나, 아, 집게로, 아, 벌브를 지나치게, 예, 많이, 예, 찝거나 손을 대면, 예, 결국 벌브가 상하고 병이 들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예, 손을 많이 대지 않는 방법으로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뿌리 절단도, 어, 상한 뿌리나 썩은 뿌리는, 예, 가위로, 어, 소독을 하면서, 어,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어, 메스, 어, 벌브를 쪼개서 분촉을 할 때에도 반드시 메스는, 예, 새 걸 쓰시고 소독을 하시고, 어, 메스를 통해서 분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분촉이 되면, 예, 그 절단된 부위에, 예, 이렇게, 예, 톱신 페스트라고, 어, 있습니다. 그, 어, 균이 침입하지 않도록 바르는 톱신 페스트를 꼭 발라, 발라줘야지만이, 예, 병균이 침입하지 않습니다. 항상, 예, 식물은 상처난 곳에서, 어, 문제가 발생을 하고 균이 침입하기 때문에, 예, 항상, 예, 이 분갈이철에, 예, 뭐 절단을 하거나, 어, 뜯어내거나 자르거나 하스, 했을 경우에 기구 소독이 제대로 안 돼서, 어, 수-, 이 전염이 수평 이동이 돼 가지고, 어, 고가의 난초를 고사시키는 경우가 흔합니다. 어, 보통 여름이나, 어, 가을에 죽는 원인도, 에, 그 취급자의 잘못된 에, 그 방법 때문에 에, 병이 옮겨지고 에, 죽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 스스로 어, 난초가 아, 병이 들어서 어, 죽는 경우는 에, 제가 아, 재배를 해보니까 아, 거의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아, 지나친 소독이나 살균 살충을 주는 것도 저는 지양을 하고요. 에, 그리고 비료도 이것저것 섞어서 어, 주는 것도 지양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난초가 가장 에, 필요로 하는 에, 성분의 에, 엔피케이의 비료를 공급해주고 유기질이나 무기질 비료를 가끔씩 에, 검증된 것으로 올려서 어, 시기에 맞게 에, 영양을 공급하고 어, 생장에 돕, 생장을 돕습니다. 아, 그래서 어, 난초를 에, 뭐, 어, 이, 여러 해 키워본 결과 에, 산채된 난초를 배양장에서 키우는 것은 환경이 달라지기 때문에 에, 잘못 취급하거나 관리를 하게 되면 에, 오래 가지 못하고 어, 더 어, 번식하지 못하고 고사되는 경우가 있어서 어, 정말 훌륭한 품종 고가의 난초를 고사시키게 되면 참 안타까움 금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 산채도 중요하고 구매도 중요하지만 자기 환경에서 어, 잘 맞게 환경에서 재배를 하셔서 어, 번촉하고 꽃도 보고 신화를 보는 예, 그런 즐거움의 예, 취미생활과 재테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 원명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했고, 예, 분갈이 시기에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꽃을 달기 위해서는 어떻게 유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직접 실험을 통하여 보여드려야 되는데, 에, 다음에 기회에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에, 잠시 이 원명에 대해서 어, 꽃의 유무를 확인하고 어, 재배자가 어떻게 에, 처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난실에 에, 모든 난들이 건강하게 생장하고 에, 재배자에게 큰 기쁨이 에, 되시기를 바라면서 에, 오늘은 여기서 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